안녕하세요. 부동산 법률을 제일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부동산 변호사 닷컴입니다. 예전에 저희 채널에서 도시자연공원구역 그리고 보상금 증액 사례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최근에 또 한 번 보상금을 증액한 사건이 있어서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부동산은 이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김재윤 변호사님 나와 계시네요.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도 한번 다뤄봤던 사건이었는데 최근에 서울시 관악구를 상대로 토지 수용 보상금 증액 청구 소송에서 좋은 결과를 얻으셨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쉽지 않은 소송이었지만 유의미한 결과에 법인과 의뢰인 모두 만족스러웠던 사건이었습니다.
저도 너무 기대가 되거든요. 어떤 사건인지 자세하게 한번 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관악구 도시공원 내 토지를 소유한 A씨의 사례인데요. 의뢰인 A씨는 얼마 전 관악, 관악구로부터 토지 수용에 따른 보상금 지급을 안내받았습니다. 이후 토지 보상 절차에 따라 수용 재결까지 진행했으나 보상 금액에 의문이 생겨 저희 법인을 찾아주셨는데요. 법인 검토 결과 감정평가에 오류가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떤 오류인가요?
이 사건 토지는 도시자연공원으로 결정되기 전인 천구백팔십 년 이미 전답 및 택지로 사용 중이었던 곳이었는데요. 공부상 지목이 임야로 되어 있기는 하나 당시 허가를 받지 않은 채 전, 대지, 잡종지 등으로 형질 변경 행위가 완료된 곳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감정평가는 원칙적으로 공원 지정 전 현황인 택지 내지 전답으로 평가되어야 하고, 그게 아니라면 최소한 현재 시점의 실질적 이용 상황인 창고용지 내지 전답으로 평가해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도 협의보상 단계와 이의재결, 수용재결의 기초가 된 감정평가에서 해당 토지가 공부상 지목인 임야를 기준으로 평가됐던 것이죠.
아, 실제 현황으로 감정평가가 돼야 되는데 임야로 감정평가가 좀 낮게 됐다는 말씀이시네요.
예, 맞습니다. 설령 이 사건 토지가 불법 형질 변경 토지 또는 무허가 개간 토지라고 하더라도 천구백구십오 년 일월 칠일 공익사업 시행지구에 편입되어 있던 토지였기 때문에 당시의 현실적인 이용 상황에 따라 보상하거나 개간비를 보상하여야 합니다. 사실 자연 상태에 임하였다는 점은 상대 측에서 증명을 했어야 하나 아무런 증명을 하지 못하는 상황이었고요.
어, 그러면은 소송이 조금 A씨 측으로 유리하게 흘러갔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A씨 충분한 보상은 받으셨나요?
예, 저희 법인은 앞서 말씀드린 내용을 토대로 감정 신청 시 감정평가에 관한 규칙에 따라 필진의 이용 상황이 서로 다른 경우 주된 용도 기준으로 감정평가하도록 되어 있다는 점과 대상 토지의 모든 가격 형성 요인들을 검토하여 반영될 수 있도록 요청한 결과 추가로 총 약 이십일억 원이 증액되었습니다.
와, 이십일억 원이면은 이분이 만약에 변호사님 찾아가지 않고 법적 대응 안 하셨다면은 못 받으신 금액이잖아요. 아찔한데요?
그렇죠. 과거 또 다른 보상금 증액 소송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토지 보상 감정평가 과정에서 중요한 부분 중 하나가 바로 토지의 상황입니다. 공부상 지목과 현 상황이 다르게 평가되었다면 이러한 부분을 면밀히 검토하여 큰 손해가 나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변호사님 말씀 들어보니까 더욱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지금 이 영상 전국에 계신 많은 토지 소유주분들 보고 계시거든요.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다고요?
예. 토지 수용은 공익사업을 위해 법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개인의 재산권을 강제적으로 취득하는 것이므로 토지 소유자에게 특별한 희생이 감-, 발생하며 이에 토지 소유자는 어느 정도의 희생은 감수해야 합니다. 그러나 공익사업이 국민의 재산권을 과다하게 제한하는 방향으로 이루어져서는 안 되며 수용 자체를 개인이 거절할 수 있는 성질의 것이 아닌 만큼 수용이 불가피하다면 그 손실은 충분히 보상해 주어야 할 것입니다.
음, 오늘 김재윤 변호사님과 함께 토지 수용 보상금 증액 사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사건의 A씨가 좋은 결과를 얻은 만큼 여러분들도 이런 상황에 처해 계신다면은 바로 법률 전문가를 찾아가셔서 어떤 상황인지 검토 받아보시고 적극적으로 대응하셔야 될 것 같네요. 김재윤 변호사님과 함께한 영상이었습니다. 변호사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눌러주세요.